어떻게 넣으셨지?
네?
어, 맞네.
어떤 거요?
하늘 스킨 어떻게 넣었어요?
하늘스킨 팁이 있어요.
아, 그 원격 끝나면 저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
하늘 스킨은 뭐야?
하늘 스킨 이거 이번에 압축 다 그거 돼갖고 못 하잖아 원래. 스킨 같은 거.
아, 그래? 아, 안 써가지고 모르겠다.
저도 팁을 받은 거라서.
핵이네요.
어. 어. 어어.
핵이요?
아, 걸렸어요 여기.
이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아닌가요?
야 이 개 씨발 좆같은 년아.
<laughs>
어쩐지 이상하더라 이 씨발레미 뒤진 년.
아니 핵 왜 써요 근데.
아. 왜 그랬어요? 아 짜증 존나 나네.
핵 쓰시면 안 되지.
왜 그랬어요?
왜 썼어요?
왜 그랬냐고요.
아 근데 그 아예 그거 그건 하지 마. 아 됐고 어쨌든 님 근데 그거 핵 뭐냐 그 핵 나갔어?
런쳤어. 응.
아.